이천이십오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팔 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팔 번도 그렇고 삼십구 번도 그렇고 아마 가장 난해한 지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우선은 삼십팔 번의 내용 정리를 제가 옆에 해뒀으니까 우선 지문 전체의 글의 흐름을 통해서 내용 파악을 먼저 하고 어, 본문 해석을 같이 보겠습니다. 어, 우선 소재는 과학이에요. 근데 과학은 창의적 과정이다라고 해서 첫 번째 문장에 글의 주제, 핵심 내용부터 먼저 제시가 됩니다. 그 전에 이제 과학이 하나의 지식으로서 입증이 되고 어, 확정이 되기 전에 먼저 추론, 그리고 가설 또는 추측이란 다양한 의미, 즉 같은 의미인데 다양한 어, 용어로 지금 지문에선 제시가 되고 있는데, 우선 추론이란 것은 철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가설과 추론을 먼저 세우고 또 근데 그 가설이란 것은 즉 추측의 정보이기 때문에 지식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본문에서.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지식은 바로 그 가설과 추론 그것들에 대한 유용성을 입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지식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다. 근데 그 유용성의 입증이란 것은 연속적인 또는 수차례 실험과 검증을 통해서 오류, 즉 잘못된 부분을 제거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유용성이 입증이 되면 비로소 지식, 지식이라고 확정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제 Bayesian updating이라는 용어도 등장하는데 이것이 즉 수차례의 실험과 검증을 통한 오류 제거를 함으로써 지식으로 입증이 된다는 것이 Bayesian updating의 핵심이죠. 이렇게 내용 정리를 먼저 해봤습니다. 우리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내용을 한번 분석을 조금 더 해볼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고요. 중요합니다. recognize that절을 인식하는 것이. that절 볼게요. 먼저 부사절 although 과학은 규칙에 기반을 둔 과정, 절차이지만 it 그것은 is very much 아주 creative process 창의적 과정이다. 즉 과학은 창의적 과정이다. 창의적이란 얘기는 먼저 추론 또는 추측 또는 가설을 기반으로 한다라는 얘기도 되겠죠.
그 다음 어, conjecture, 추론은 philosophical invention, 철학적 발명이다. 즉 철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은 이제 cooked up 하고서요. 분사 구문이죠. being이 생략되어져 있는 과거 분사 구문입니다. cooked up, 만들다인데 만들어지게 된 거죠. 뭐가? conjecture는요. 뭐라기보단 mystically by the mind through. 이때 rather는 다소 약간이라는 뜻이네요. 뒤에 than이 있는 줄 알고서 제가 잘못 해석을 했습니다. 우선 맨 뒤에 we call careful contemplation, contemplation 숙고, 숙의죠. 우선 오형식 구조인데 목적어가 생략되어져 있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절. 우리가 careful, 주의 깊은, 신중한, 숙고라고 부르는 mental computation, 머릿속에서의 계산을 통한 mind, 사고, 생각에 의해서 rather, 다소 mystically, 신비롭게 만들어진. 숙고를 해서 머릿속에 계산을 통해서 만들어졌지만 또 약간 신비롭다고도 표현을 합니다. 어쨌든 지식으로서의 추론은 아니니까. 그러나 until hypothesis, 가설이 수동태 검증될 때까지 against reality, 현실에 대해서, 현실에 비추어서 될 때까지 it 그것은, 대명사 확인하셔야죠. 그것은 아직 진정한 지식은 아닙니다. 그럼 이때 말하는 it은 가설이 되겠죠. 즉, it 그것은 단지 정보입니다. 어떤 정보? 주격 관계사. Speculation, 추측을 나타내는 정보입니다. 그럼 여기에서의 대명사 또한 가설이 되겠네요. 그렇죠? 즉 가설은 현실에 비추어서 검증이 돼야지 그렇게 검증되기 전까지는 단지 추측을 나타내고 있는 단순 정보일 뿐이고 따라서 지식은 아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내용 정리했던 내용 그대로 나와 있죠. 자, 이제 화면을 조금 올려서 볼게요. 지문이 좀 길어서. 잠깐만요. 필기는 화면을 잠깐 멈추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knowledge 지식은 이제 아까는 바로 앞문장에서 이제 지식, 어, 가설, 추론에 대한 얘기를 했고, 그럼 이제 어떤 게 지식이냐 이거죠. 지식은 정보입니다. 주격관계사 has demonstrated its usefulness. 그것에, 여기서의 its는 지식이고요. 지식의 usefulness, 유용성을 demonstrated, 입증, 증명한 그러한 정보가 바로 지식이다. 즉 검증을 통해서 이거죠. 그 다음 it is what is left over. 여기는 또 대명사 확인하셔야겠네요. 그것은 이런 것이다. 관계 대명사가 명사절로 보어로 사용됐고 그 다음에 수동태가 뒤에 이어집니다. Cycles of 수차례 experimental testing 실험적 검증 됐죠? 실험적 검증 이후에가 되겠네요. 실험적 검증 이후에 남겨진 것, 그것이 have eliminated false theories 뭐다? false 잘못된 이론들을 제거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서야 이제 비로소 지식이라고 부를 수 있다. 다시 여기에서의 it은 지식이고, 즉 지식은 남겨진 건데 수차례의 실험적 검증 이후에 잘못된 이론, 즉 오류, 수정할 것들을 제거한 이후에 남겨진 것이 바로 지식이다. 그래서 as scientists 과학자들이 끊임없이 그들의 가설을 실험하고 병렬 구조 동사 이 번 modify their models 그들의 모델을 modify 수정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Account for, 설명하다 또는 입증하다. 새롭고 놀라운 데이터를 입증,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함에 따라 하고 이제 부사절이 끝났고요. A kind of, 일종의 learning loop, 학습 루프가 emerge, 나타납니다. 등장합니다. 학습 루프, 계속 순환이 되는 루프, 고리를 얘기하죠. 근데 그 것은 여기 that은 뭘까요? That은 우선 emerge는 자동사입니다. 목적어 보어가 뒤에 오지 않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that은 동격 또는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우선 문장 구조가 오형식이죠. 목적어 없고요. Bayesian updating 이라고 과학자들이, 아, 미안해요. statisticians네요. 통계학자들이 부르는 것. 그럼 선행사는 learning loop, 학습 순환. 그것이 즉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불리워진다. Based on Bayes rules. 자, 베이즈의 정리에 based on, 기초로 되어져. 얘도 문장 구조 좀 한번 보실까요? 지금 부사절은 여기에서 지금 정리가 됐고요. Bayesian updating부터가 주절입니다. 이제 developed 이 부분은 앞에 있는 Bayes rule을 설명해주고 있는 분사 구가 되겠죠. 또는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빠진 계속적 용법이라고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무튼 간에 어, 발달되고 개발된 거죠. 십팔 세기 영국의 통계학자, 철학자 토마스 베이스에 의해서 그러한 Bayes rule의 기초를 두고 Bayesian updating은 refer to, 일컫다, 언급하다. Mathematical process, 수학적 과정. Whereby an accepted theory or predictive model. 뒤에 문장구도 보실까요? 여기 whereby 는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얘는 by which 이렇게 관계 부사로 보시면 편합니다.
근데 그 설학, 어, 수학적 과정이란 것은 뭐냐? 하고서 관계사절, accepted 수용된 이론이나 predictive 예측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모델, 모델이 get increasingly accurate, get 플러스 형용사 뭐뭐해지다 보어가 되겠습니다. 점점 더 정확해질 수 있는 수학적 과정. 뭘 통해서? Repetitive testing, 반복적인 testing of competing variant of that theory. 조금 꼬였네요. 그 이론, 즉 수용되어진 그 이론, 예측 가능한 모델, 그것에 대한 competing variant, 다양한 변형, 변수에 대해서 반복적인 testing, 검증을 통해서가 되겠죠. 우리가 초반에 정리했지만 같은 내용이 일맥상통하게 이어지고 있죠. 결국에 여기서 말하는 수학적인 과정이 즉 바로 어, Bayesian updating인데 Bayesian updating이 처음에 뭐랬죠? 수차례의 실험과 검증을 통해서 오류 제거와 수정을 통해서 유용성을 입증하고 나면 지식으로 어, 인정되는 그러한 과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거고요. 어, 마지막에 한 번 더 이렇게 아까 정리했던 거, 이건 광고예요. 요 내용 정리를 한 번 더 잘 읽어보시고 다시 해석을 해보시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